모레면 그토록 우리가 기다리던 평창 동계올림픽이 개막됩니다. 대한민국이 삼수 끝에 가까스로 얻은 너무나 소중한 기회입니다. 세계인들을 우리가 초청해 두고 벌이는 인류의 축제, 제전입니다. 무엇보다도 안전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여전히 일부의 정치인들의 극단적인 이념 공세와 정치 공격, 이를 이어받은 극단적인 이념 단체의 과격 시위, 그 뒤에는 혹시나 외국의 사례처럼 외로운 늑대 방식의 테러 공격이 있지 않을까 커다란 우려가 먹구름처럼 드리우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국제적인 전문가들이 평창올림픽의 안전 위험 요소를 볼 때 크게 네 가지를 꼽아왔습니다. 그동안 가장 첫 번째가 북한의 위협이죠. 이 부분은 아마 1972년 뮌헨 올림픽 때 올림픽 참가를 하지 못했던 팔레스타인 계열의 검은 구월단이 테러를 야기하면서 상당히 심각한 우려가 제기됐던 경험, 그리고 우리나라가 1988년 서울 올림픽을 개최했을 때 이 올림픽에 참가하지 않으면서 올림픽을 방해할 목적으로 북한이 대한항공 858기를 폭파했던 그 엄청난 테러의 아픈 경험, 이런 것들에서부터 만약에 북한이 동계올림픽에 참석하지 않는다면 평창올림픽에 상당히 심각한 위험이 되리라, 이러한 예상들이 제기가 되었었죠. 잘 알고 계시죠?
네, 심지어는 유럽 국가들을 중심으로 해서 선수단을 보내지 않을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까지 나왔었죠.
네. 네. 하지만 어쨌든 총리님과 문체부 장관님 또 올림픽 조직위원회 정부 모두가 혼연일체가 되어서 IOC와 함께 북한 참가를 이끌어냈습니다. 물론 북한 스스로도 올림픽 참가를 통해서 그들의 목적을 달성하고자 하는 그러한 속내가 있겠죠.
네.
그래서 첫 번째 북한 위협은 <clears throat> 상당 부분 거의 해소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두 번째 테러 위협, 어떤 국제 행사나 다 있고요. 최근에 특히 미국, 유럽 등에서 많은 테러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재난재해. 개막식의 추위도 문제지만 화재도 문제고요. 특히 더 중요한 것은 평창의 모든 관심이 집중되고 안보 인력 또는 안전 인력들이 집중되어 있는 사이에 다른 지역에서 또다시 재난이 발생하지 않을까 큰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그냥 간략하게 대체적으로 현재 대비 상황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테러는요, 제가 몹시 부족하지만 직제상 테러 대책위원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정기적으로 점검을 해왔고요. 국제기구 인터폴이나 각국의 경찰들과 테러 관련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인물들의 경우는 탑승 전에 확인해서 비행기를 아예 못하게 한다든가, 비행기를 타고 난 뒤에 뒤늦게 발견했다 그러면 우리 한국 측에 연락해서 인천공항에서 바로 되돌려보내는 방식으로 하고 있고요. 국내에 이미 와 있는 분 중에 좀 위험해 보이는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미 24시간 관찰 체제에 들어가 있습니다. 테러에 대해서는 그렇게 대처하고 있고요. 재난재해는 아까 말씀 주신 그대로입니다. 지난 겨울, 작년 연말부터 워낙 큰 불들이 많이 나오고 그래서 대단히 긴장하고 있습니다. 또 경찰력이 아무래도 평창, 강릉 이쪽에 집중하다 보면 다른 쪽에 또 소홀해질 수가 있어서 그런 것도 면밀히 최소 인력은 항상 남겨놓도록 이렇게 조치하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잘 챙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북한 문제일 텐데요. 우선 북한 참가를 통해서 우려했던 커다란 위험은 사라졌지만 작은 위협들이 계속 상존해 있는 것 같습니다. 간략하게 우리나라가 그 아시안게임이나 올림픽을 주최하는 과정에 북한이 어떤 역할을 했는가를 좀 살펴보고 좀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잘 아시겠지만 우선 1970년대 당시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아시안게임이나 올림픽을 유치하려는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1968년 김신조 사건이 터지면서 남북 긴장이 고조되고 우리 경제도 어려워지면서 포기를 하게 되었고요. 그러다 70년대 말에 다시 추진을 하셨는데 결국 꿈을 이루지 못하고 전두환 쿠데타로 인해서 집권한 그 5공 정권이 이어받아서 81년에 바덴바덴 서울올림픽 유치의 기적을 일궈냈죠. 그때 우리 정주영 현대회장의 역할도 컸고 국민들이 저도 기억하지만 정말 커다란 그 기쁨과 환호에 빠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 뒤에 그 북한이 우리와 함께 아시안게임 유치 경쟁을 하다가 결국 바덴바덴 결정 이후에 포기를 하고 우리가 단독 유치를 하게 되죠. 그러면서 북한이 우리에 대한 방해 공작을 벌이고 83년에 아웅산 테러, 그리고 87년에 칼 대한항공 858기 폭파, 계속해서 우리에게 칼 폭파 같은 경우는 115분이 희생되셨습니다. 그리고 아웅산 테러 때는 경제부총리, 외교장관, 산업부 장관, 그리고 심지어 기자분까지 경호원들까지 해서 17명이 사망하셨고요. 이러한 커다란 위협에도 불구하고 전두환 당시 대통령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것이 우리가 보일 수 있는 인내의 끝이다라고 하면서 인내를 하기로 했습니다. 왜? 그 이후에 우리가 올림픽, 아시안게임 유치 주최를 했어야 하니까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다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특히나 2002년에는 박근혜 당시 미래연합 창당준비위원장이 북한을 방문을 해서 김정일 위원장과 2박 3일 독대를 하고 돌아오셔서는 9월에 남북 축구를 제안했고 그때 태극기 사용하지 마라, 한반도기 사용하자. 그리고 애국가 부르면 안 된다, 아리랑 부르자. 그리고 이 한반도기는 특히나 노태우 정권에서 1991년에 그 칼기 858기 폭파 사건 이후에도 불구하고 남북 단일팀 구성을 하면서 처음 도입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다 알고 있는 보수 야당에서 왜 자꾸 안보 이념몰이 주장을 하면서 평창올림픽에 대해서 방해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총리께서 생각하십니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대단히 의아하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정치하는 사람이어서 함부로 말씀드리기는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자기가 과거에 어떤 주장을 했었던가 이것을 국민들이 잊어버릴 것 같지만 오히려 본인들이 잊어버리고 국민들이 기억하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군요.
네, 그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질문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총리님께서도 이러한 전반의 문제들을 야당께 좀 더 많이 말씀을 드리고 이제 오늘 결의안도 통과됐으니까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할 수 있는 분위기 조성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어지는 문제인데요. 그래서 이제 정쟁은 어느 정도 없어지리라고 기대를 하는데 이제까지 있었던 정쟁적 발언들의 이념 공격의 효과가 혹시라도 외국의 사례처럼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우려입니다. 이 부분은 총리가 중심이 돼서 정부에서 적극적인 대처를 해주셔야 될 텐데요. 외국의 사례를 몇 가지 살펴보면요. 똑같은 패턴입니다. 우선은 정치적 혹은 종교적인 극단주의 선동 발언들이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 그와 그 이념이나 선동을 따르는 단체들이 과격 시위를 벌이고요. 그 다음에 개인, lone wolf라고 하죠. 외로운 늑대 방식의 개인 테러 행위자들이 범행을 벌입니다. 2011년 노르웨이 브레이비크 테러, 극우주의자죠. 우파정당 활동자였기도 했고 이 사람이 벌인 테러로 76명이 사망했습니다. 그 다음에 2013년 보스턴 마라톤은 체첸 계열의 그 이슬람 극단주의를 추종하던 사람이 역시 그러한 선동말에 많이 경도되어 있다고 벌인 일이고요. 180여 명 사망입니다. 미국 찰스턴 교회 흑인 그 대상 총격 테러 역시 9명 살해됐고 21세의 백인 남성이었습니다. 2016년 브렉시트 반대 의원에 대한 총격 테러로 국회의원이 사망했죠. 이 부분 역시 극단적인 이념 대결 끝에 나온 일이었고 그 이후에 브렉시트 캠페인이 중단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2017년 3월 10일 날 박근혜 전 대통령 당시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날 극단적인 선동적인 발언이 있었고 집회가 있었고 이후에 맹동행위자가 트럭을 몰고 차량을 몰고 경찰차를 들이받아서 4명이 결국 사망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러한 패턴들을 끊어낼 그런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네, 우선은 우리 주민들이 북에 갔을 때도 신변 안전이라든가 편의 제공이 있지만 마찬가지로 북한 주민들이 여기에 왔을 때도 더구나 지금처럼 매우 위중한 상황에서는 신변 안전에 각별히 우리가 배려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전체 상황을 관리하기 위해서라도요. 그런 쪽에 약간 좀 지나치지 않나 싶을 정도의 경찰력을 지금 투입하고 있고요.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꼭 철저한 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네, 정치권에 호소드리겠습니다. 여야 이념을 떠나서 평창 동계올림픽은 대한민국의 소중한 기회이자 전 세계인을 초청해놓고 우리가 벌이는 인류의 제전입니다. 부디 안전한 그리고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모두 힘을 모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